안녕하세요. 팩트사주 백운도령입니다. 계묘년 새해를 맞이해서 각띠별 새해 운세, 오늘은 돼지띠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, 돼지띠는 십이 성 중에 천수성이라고 하고, 이 천수성이라는 것은 인내의 아이콘이라고 불립니다. 자유를 좀 꿈꾸고 세속적인 삶을 좀 회피하고 다른 차원의 꿈을 꾸는 특징이 있는데, 어, 그래서 그런지 사 차원적인 기운이 있다. 그리고 다른 말로 똘끼 있다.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. 안 풀릴 때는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좀 가둬놓는 기운이고, 그런데 계묘년 이십삼 년에는 조금 다른 에너지가 엿보입니다. 먼저 돼지띠 운세 중에서도 음력 유월달 태생이신 분들은, 어, 기운이 아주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돼지띠 운세, 그동안 뭔가 뒤에 갇혀 있었던 기분이라고 해야지 될까요? 세상 바깥으로 나오려는 에너지가 굉장히 좀 강력하고, 어, 외부에서 일어나는 현상 때문에 자신의 의지하고는 관계없이 솟구쳐 올라가는 기운이라고 보여집니다. 금전운, 문서운, 계약운 요런 운들이 좀 대표적으로 좋아지고 인간 관계성도 여러 가지로 여러모로 탁월해진다고 볼 수 있어요. 음력 삼월과 사월을 조심하시고, 어, 잘 넘어가시면 아주 좋은 대박의 운기가 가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천칠 년생 혈기왕성하고 어떤 다혈질적 기운이 아주 주체할 수 없도록 강력해지는데, 어, 조심할 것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아무리 친해도 친구하고 옷 바꿔 입는 거, 신발 바꿔 신는 거, 어, 요런 거는 부모님들이 좀 지켜보시고 좀 막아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, 어, 친구나 남들의 실수를 오히려 다 뒤집어 쓸 수 있는 이런 안 좋은 기운이 좀 있어요. 이것도 하겠다 저것도 하겠다 욕구가 굉장히 강력해지는데 한 가지에 집중하는 공부를 좀 밀어주면 오히려 효과가 대단하고요. 하고 싶다는 거 다 해주게 되면, 어, 이거는 중간도 못 가요. 오히려 해놓은 것에 대한 결과가 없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공격적인 성향이 좀 많이 나타날 수 있어서, 어, 친구 따라서 일탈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학교, 학원, 이중, 삼중의 학업을 좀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무리수를 두는 공부는 좀 안 된다고 보여지니까요. 부모님들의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, 어, 어느 때보다 관심을 좀 많이 보여주셔야 될 시기라고 보여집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친구 사귀는 문제 굉장히 좀 주시해야 할 것 같아요.
구십오 년생 국가고시, 시험, 뭐 자격증 이런 합격률이 좀 상승세예요. 연애운도 좀 같이 올라가는 기운이라서 어, 이거 너무 상승하면 삼각관계 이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런 기운이 강해지다 보니까 독립 또는 자치, 혼자서 살아보려는 기운이 아주 강해지는데 이런 과정 때문에, 이런 환경 때문에 새로운 인연들이 굉장히 좀 많이 생긴다고 볼 수 있어요. 예상 밖의 사회적인 능력 탁월해집니다. 팔십삼 년생 시댁, 어, 본가로부터 분가한다든지 어, 어떤 같이 살고 있던 친구와의 독립적 상황, 이렇게 좀 분가하는 형태의 독립과 이사가 아주 활동성 있게 좀 나타나요. 회사, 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직, 뭐 어떤 도시에서 지방으로, 지방에서 도시로 큰 이동의 어떤 변동이 있어지는 걸로 보여지고요. 어, 상사, 상관, 부모님, 선배, 윗분들과의 타협점 역시도 원만해진다고 보여져요. 어, 내 집 마련의 분양 당첨. 요즘 국가의 어떤 모습을 보면 집 사기가 어렵다, 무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이분은 분양과 어떤, 어, 내 집 마련의 기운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, 어, 새로운 터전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모든 기운이, 어, 점수가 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칠십일 년생 내가 상대를 돕고 상대도 나를 돕는 어떤 이런 시너지적인 좋은 상황이 생겨나고요. 어, 살짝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는 것도 있는데 이건 양쪽 다 윈윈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의 에너지가 생겨납니다. 이게 국가 공공사업이라면 뭐 더 말할 나위 없이 좋고요. 어, 무역이라든지 전파, 수신, 송신 하는 어떤 사업, 방송, 연예 이런 것들도 좀 굉장히 좋아진다고 볼 수 있어요. 어, 답답했던 금전운, 뭔가가 막혀 있어서 잘 해결되지 않았던 어떤 그런 기운, 어, 국가적 어떤 금융권에서, 어, 금전을 좀 돌려서 쓰거나, 어, 대금을 막지 못했는데 자금이 좀 돌아서 움직이거나 이런 문제들이 좀 해결될 일들로 보여집니다. 금전의 자금력이 좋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. 외부의 어떤 새로운 인연이 계속해서 상승세로 이어지니까, 어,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건강, 열 화상, 뜨거운 것에 손을 대거나 전기에 뭐 감전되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, 어, 사고에 대해서 각별히 좀 예민하게 구셔야 되고, 여자분은 어, 냉증, 부인과 이 어떤 자궁 쪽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합니다. 오십구 년생 작년에 좀 일이 꼬여있던 여러 가지 일들, 그 중에서도 소송, 어, 시시비비를 따져야 하고 관재, 운이 좀 있었던 분들은 올해는 타협의 어떤 기운이 좀 강력해져요. 미리미리 합의 봐라 이런 얘기를 한다면 어, 합의를 얼른 보고 정리정돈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. 이동수 있어서 여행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좀 상승해요. 뭔가에 지쳐있기 때문에 잠깐 쉬어야 될 시기라 생각하시고 좋은 여행 이것도 좀 하고 오시면 멘탈 관리도 좀 될 것 같고, 어, 심신의 건강도 좋아질 걸로 보여집니다. 새로운 친구나 대외적으로 새로운 인연법도, 어, 좋은 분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자신의 이름으로 계약되어 있는 문서, 어, 뭐 사인, 오더 이런 거에 대한 기운이 좀 강력해지기 때문에 신규의 사업 쪽으로도 좀 방향성이 좋다고 봅니다. 어, 생산성 있는 사업을 한다면 계약을 따내거나 오더를 받거나 이럴 수 있는 기운이 좀 강해지니까 재운의 기운이 상승한다고 볼 수 있겠죠. 건강상의 문제 이런 부분은 신경성 질환, 피부질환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전체적으로는 문서의 기운이 굉장히 강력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손가락, 발가락, 손목, 발목 여기에 조금 문제가 많아요. 특별히 좀 신경 쓰셔야 되고, 어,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건강에도 유독 좀 신경을 쓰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어, 여기까지 돼지띠 운세를 알아봤고요. 문서 계약과 이동수가 많은 한 해입니다. 아주 큰 이익이 예상되는 한 해라고 보여지거든요. 어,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계묘년 돼지띠 운세가 이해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 저는 팩트사주 백운도령이었습니다.